어떤 계기로 조정이란 스포츠를 시작하게 되셨는지 여쭤보고 싶어요.
어, 조정은 몰랐어요.
음, 예.
몰랐는데 권지영 선생님이 전화를 주더라고요. 뭐 올라오라고.
어,
그래서 이제 조정을 알게 되고 어, 조정을 시작하게 됐죠.
음, 음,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.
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대학을 이제 조정 선수로 활동을 했죠.
예. 어,
그리고 이제 뭐 음, 학교 졸업하고 아예 조정계를 떠나 있다가 그다음에 사고로 이제 이렇게 뭐 좀 교통사고로 인해서 이제 장애인이 됐고 뭐 그러다가 이제 뭐 이천칠 년도에 첫 국가대표가 됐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뭐 처음엔 안 하려고 했어요, 조정을.
예, 예, 아, 예, 음, 예,
이제 비장애인 때 워낙 힘드니까 이제 뭐 장애인 되고도 또 이렇게 힘든 일을 할 필요가 있, 힘든 종목을 할 필요 있나, 그냥 뭐 편하게 이제 즐기면서 살고 싶었죠.
예, 음,
이제 학창 시절에 또 아시던 선생님들이 대한장애인 조정연맹 이렇게 부회장님들로 계시니까 그분들이 또 연락 와서 뭐 네가 또 우리 조정을 이제 한 선수 출신이니까 선구자가 돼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좀 사람을 계속 띄워주더라고.
음, 예.
거기에 혹해갖고 이제
<laughs> 혹하신 거다? <laughs> 지금껏 계속 하시고 계신 걸 보면 두 분 다 굉장한 열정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
또 은근히 사람을 이제 좀 끌어들이는 그런 메리트도 있거든, 그게.
음,
은근히 힘들지만 그 힘든 걸 또 이렇게 또 극복을 했을 때 성취감이 그런 게 있잖아요.
예, 예, 음, 음, 알겠습니다.
그게 중독되면 안 좋아요.
인터뷰하면서 제가 느낀 감정은 유쾌함이었습니다. 고된 훈련에도 웃음을 잃지 않는 모습. 불의의 사고 이후 다시 시작하게 된 조정은 이분들에게 이미 인생이었고 그 인생은 유쾌한 모습이었습니다.